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개 먹이를 주는 날인데 개가 먹이를 먹을까 먹을까 개 완전 배고팠던 시절 개는 먹이를 진짜 좋아한다고 합니다. 그럼 주볼게요. 일단 냄새는 와, 냄새는 오일기예요. 먹으면 쓰러져요. 네, 그럼 개를 개 쇠고기 어, 먹는다. 와! <laughs> 야, 개! 야, 개. 야, 개 잘도 먹는다.
아, 잘 먹은다. 아, 잘 먹은다.
야, 걔 머리밖에 안 나와.
메롱.
야, 걔 머리밖에 안 나오는데. 개야, 가리지 마. 시청자들 다 보고 있잖아. 개야, 가리지 마. 시청자들 다 보고 있어. <laughs> 왜 가려, 그걸.
엄마.
어디. 와, 개 이빨 완전 딱딱해. 야, 걔 벌써 반, 반 컷 했, 벌써 걔 벌써 절반 먹었어. 야, 걔 다 먹어간다, 벌써. 야, 걔 벌써 다 먹어간다. 여러분들, 개가 벌써 다 먹어가고 있어요. 먹이, 먹이, 먹이 중독자인가봐. 야, 땅에, 땅에 쏟아지고도 먹어. 미쳤어.
엄마, 만지기만 해.
귀여운데 진짜 한번 줘야지. 우리 개, 우리, 고, 우리 개 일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개 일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 일상. 저와 개 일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첫 번째는 개 먹이 주기였고요. 두 번째는 얼마나 먹었는지 보자.
왜? 왜?
으, 손, 으, 으. 자, 이번에는 개랑 같이 놀아볼 개야. 소리 듣고 오겠지? 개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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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제 소리, 개. 개야. 오, 야, 소리 듣고 오네요. 개. 개, 오, 야, 개 온다, 개 온다. 오호, 귀여워. 야, 개, 개, 개. 어, 개 집이군요, 여러분들. 어, 개 간다. 야, 개랑 놀아주기 잘했네. 야, 여러분들. 개랑 꼭 키워보세요. 개 키워보고. 어. 아, 개먹이 있네. 어, 야, 개가 온다, 개가 온다, 개가 온다, 개가 온다, 개가. 자, 잘 가! 자, 엄마님이 갔습니다. 엄마님이 갔고요, 여러분들. 그러면은, 난, 엄마는 이미 간 걸로, 어디 쪽으로 평범하게 가버렸고, 개, 안녕, 개야. 자, 그러면 마지막 개. 바로 개를 한번 만져볼 겁니다, 여러분들. 손, 손에 뭐 있잖아요. 개는 안 물어요. 그래서, 손, 아이고. 재밌네, 재밌네, 하네.
좋단다. 지만 보면 좋단다.
자, 그러면, 자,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들. 내 얼굴 좀 나오게 해야겠다, 여러분들. 얼굴 나오게. 아이, 아이, 아이. 나 개랑 놀았어, 오늘. 그래가지고, 오늘은 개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, 아, 저 선생님, 저 개 누구야? 오, 갑자기 저기 개가 나타났어, 저기도. 오, 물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오, 저기 갑자기 개가 나타났어. 오, 신기하다. 오늘 개의 날인데, 무슨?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개, 개에 대한 개의 일상이었습니다. 그럼 바이! 안녕!